이게 일시불로 발생하는 경우가 있죠. 만약에 내가 공사비를 1년 뒤에 100% 지불한다. 그렇게 한 번 돈을 지불하거나 받거나 일시불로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연금의 형태로 지불하거나 하는 경우. 그러면 제시된 값이 현재 가치냐 미래 가치냐. 그 다음에 연금인 경우에도 제시된 값은 A, A, F, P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중요한 거는 구할 값인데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 그러면 P가 제시됐을 때는 F를 구하겠죠. P는 이미 있으니까. 그럼 F가 제시됐을 때는 P, 현재 가치를 구해야 되겠죠. 연금인 경우에 그 연금으로 만약에 뭐 내가 10년 동안 앞으로 100만 원씩 계속 연말에 적립을 할 건데 그거를 현재 가치로 보면 얼마냐. 내가 어차피 10년 뒤에 받게 되겠지만 내가 현재 받는다고 하면 얼마냐 구할 수 있고, 이걸 미래 가치로 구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반대로 연금이 제시가 안 된 거예요. 내가 연금을 한 10년 뒤에 1,000만 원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내가 매기 얼마를 넣어야 되냐. 그러면 연금의 액수를 구하는 게 있을 수 있죠. 아니면 현재 내가 앞으로 10년 동안 넣는 연금의 가치가 현재 가치로 봤을 때 1,000만 원인데 그러면 내가 매기 얼마를 넣어야 되느냐. 그거에 <laughs> 대해서 나오는 건데요. 그러면 계수가, 아유, 이걸 다 쓰려니까 엄두가 안 나네요. 보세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일시불, 발생 형태가 일시불이죠. 그럼 우리가 지금 일시불을 가지고 구할 값, 미래 가치를 구한다. 그러면 일시불의 내가 계수. 이 말은 여기에 앞에 나와 있는 건 구할 값이에요. 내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거는 뭘까요? 여기 들어갈 거는 일시불의 현가계수죠. 여기에서 내가계수라는 거는 올레자 써가지고 미래가치를 구하는 거고, 현가는 미래가치가 지금 구해져 있는데 그러니까 미래 1,000만 원인 값이 10년 전인 현재는 얼마냐 지금 이 말이거든요. 요거는 현가계수 이렇게 쓰고, 요거는 그러면 연금이잖아요. 일시불이 아니고 연금의 구할 값이 P, 현재 가치. 그래서 현가 계수, 연금의 내가 계수. 그 다음에 여기서가 <clears throat> 말이 어려운데 감채 기금 계수, 이건 저당 상수라고 얘기를 해요.